속보입니다. 오늘부터 민생회복 소비쿠폰 지원금 신청이 시작됐습니다. 중요한 것은 소상공인은 부담경감 크레딧 50만원과 이번 민생회복 소비쿠폰 15만원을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 헷갈려 하시면 신청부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모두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니 꼭 보시고 지원금 받으십시오. 주위 분들에게 좋은 정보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인생 깁니다. 긴 인생 동안 정부에서 주는 지원금 정보, 복지 정보 여러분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누르셔서 정확한 정보 받아보십시오. 자, 바로 들어갑니다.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제가요 선정되었는데요. 어디서 받나요 선생님? 농협카드 농협 갔는데 동사무소 가라고 하고 동사무소 갔더니 아이고 농협으로 가라고 하는 거예요. 아이고 환장하시겠죠. 진짜 답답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어떤 영상을 보고 질문 주셨냐 그러면 부담경감 크레딧 50만원 영상을 보고 이제 질문을 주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부담경감 크레딧은 어디서 신청하나요? 그쵸? 농협 가나요? 동사무소 가나요? 아니죠. 온라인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아니라 이 부담경감 크레딧 신청 사이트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헷갈리시면 안 돼요. 요거랑 요거랑 헷갈리시면 시작부터가 꼬입니다. 자, 그래서 차이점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 위해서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부담경감 크레딧과 민생회복 소비 쿠폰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잘 보셔야 됩니다. 부담경감 크레딧은 얼마? 50만원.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15만원에서 55만원. 자, 이게 큰 차이죠? 그 다음에 지급 방식은 부담경감 크레딧 카드사 포인트로 들어옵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 카드사 포인트로 들어오고요. 지역사랑 상품권 선택할 수 있죠. 자, 여기서 이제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왜? 부담경감 크레딧도 카드사 포인트, 민생회복 소비 쿠폰도 카드사 포인트. 그러다 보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이건지 저건지. 신청 받는 곳에서도 헷갈려 합니다. 왜? 둘 다 카드사 포인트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끝까지 영상 보셔야 돼요. 자, 대상자가 다르죠. 부담경감 크레딧은요, 소상공인이 대상자입니다. 그 소상공인은 누구냐? 3억 원 이하 소상공인. 5월 1일 이전 창업자여야 돼요. 이거 둘 다 충족해야 됩니다. 부담경감 크레딧은 뭐다? 소상공인이 받는다. 근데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전국민이 대상이다. 자, 소상공인도 국민 중에 한 사람이죠? 둘 다 받는 거예요. 그래서 소상공인은 둘 다 받는 겁니다. 근데 둘 다 카드사 포인트로 들어오다 보니까 이게 헷갈리는 거죠. 자, 이걸 보시면 돼요. 사용처가 다르다. 이거 별표 3개 치겠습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부담경감 크레딧은 어디에 쓸 수 있어요? 수도가스, 전기, 공공요금에, 그 다음에 4대 보험료를 낼 때 쓸 수 있습니다. 이것밖에 못 써요. 공공크레딧은. 어차피 내 돈 들어가는 거 나라가 주는 50만원 가지고 쓰는 거죠. 자, 근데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연매출 30억 원 이하 소상공인 아무 곳에나 쓸 수 있습니다. 물론 제외되는 업종도 있어요. 그건 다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대전제는 소상공인에게 쓰는 거예요. 밥 먹을 때 쓰는 겁니다. 그런데 민생회복 소비쿠폰은요, 공공요금 낼 때 쓸 수 있나요? 안 됩니다. 4대 보험료 낼 때 쓸 수 있어요? 안 돼요. 아예 처음부터 사용처가 다릅니다. 공공크레딧은 딱 요거만 쓸 수 있고요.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아예 공공요금이나 4대 보험료를 차감이 안 돼요. 못 쓰도록 해놨습니다. 제한에 딱 걸려요. 딱 소비하라고 쓴 거거든요. 요거는 소비하라고. 소상공인에게 소비하라고 나온 거라서 15만원. 그렇기 때문에 사용처가 다르다. 그럼 이런 경우가 생깁니다. 저는요, 소상공인이에요. 삼성카드로 공공크레딧 신청했고요. 민생회복 소비 쿠폰도 삼성카드로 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밥 먹으러 갔어요. 밥 먹으러 가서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러면 공공크레딧으로, 부담경감 크레딧으로 차감이 될까요? 아니면 민생회복 소비 쿠폰으로 차감이 될까요? 나는 둘 다 삼성카드로 받았으니까. 여러분, 정답은 뭐예요? 민생회복 소비 쿠폰으로 되죠. 왜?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공공요금 차감이 안 된다니까? 여기선 쓸 수 없도록 해놨어요. 그래서 안심하고 그냥 쓰시면 됩니다. 어차피 알아서 구분해서 차감이 됩니다. 구분해서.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신청 방법. 이거는 진짜 별표 5개죠. 왜? 부담경감 크레딧은 신청 홈페이지가 따로 있습니다. 따로 있어요. 이거 카드사 가서 하시는 게 아닙니다. 카드사 가서 하시는 거는 민생회복 소비 쿠폰. 이거는 카드사 홈페이지에 가셔야 되는 거예요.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신청 홈페이지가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문자나 카톡으로 여기 가서 신청하세요, URL 링크 주소 오면 그거는 제가 뭐라고 했어요? 100% 사기라 그랬죠? 절대 터치하시면 안 돼요. 다시 한번, 공공크레딧, 부담경감 크레딧은 따로 신청 페이지가 있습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따로 신청 페이지가 없어요. 그럼 어디로 가느냐? 온라인으로 하시겠다 하신 분들은 카드사 홈페이지에 가셔야 되는 겁니다. 아니면은 지역사랑 상품권 홈페이지에 가셔야 돼요. 근데 나는 오프라인을 받고 싶다. 동사무소 가셔야 됩니다. 카드사 연계 은행으로 가셔야 돼요. 차이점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크게 차이점입니다. 그럼 부담경감 크레딧 신청 홈페이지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 가는지.
자, 앞에 보이는 페이지로 오셔야 됩니다. 부담경감 크레딧 지원 시스템이라고 해서 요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는 거예요. 50만원. 여기 신청하기가 있죠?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 어떻게 가냐 이거야. 그래서 네이버에서 부담경감 크레딧.kr 아니면 소상공인 24 가셔도 됩니다. 그게 원칙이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우리 시니어분들이 잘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을 위해서 만든 사이트가 있죠. 민원82입니다. 민원82, 네이버에서 민원82라고 치시면 돼요. 그냥 민원82 치시면 사이트 있고요. 들어가시면 다 정보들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 상세 정보 보시면서 꼭 체크하시고 밑으로 맨 밑으로 내려가시면 여기 있어요. 부담경감 크레딧 신청 사이트. 그러니까 요거를 누르시면 돼요. 모바일도 똑같습니다. 클릭해서 들어가면 바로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편하신 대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민원82 오시면 요 신청 바로 가기 위에 달력 올려드렸습니다. 달력. 그래서 지원금이라든지 복지 정보 날짜별로 올려드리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 보기 편할 거예요. 오늘이 7월 21일입니다. 그죠? 여기 있죠? 그래서 민생회복 소비 쿠폰 신청 오부제 들어가죠. 첫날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뭐 서울에서 하시는 분들, 재기하시는 분들 서울형 다시서기 4.0 프로젝트 오늘부터 접수 받는데 요거는 오늘 그 내용이 아니라서 넘어가고요. 이렇게 다양한 정보들이 달력 형태로 올라가다 보니까 편하실 겁니다. 요거 보시고 신청하시면 돼요. 정보는 여기에 다 유튜브 영상 올려드리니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민생회복 소비 쿠폰, 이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어떻게 신청하느냐? 예를 들어서 카드사 홈페이지 가시라고 했죠, 제가. 예, 이게 제일 편해요, 사실. 카드사 홈페이지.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 카드사 지금 삼성카드 가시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네, 삼성카드입니다. 삼성카드, 예를 들어서 삼성카드 왔다 그러면 민생회복 소비 쿠폰 여기서 바로 신청이라고 지금 배너가 나와 있어요. 모든 카드사들이 다 돼 있습니다. 여기 가서 신청하시면 돼요, 그냥. 그래서 대상자 여부 조회, 그러니까 오부제니까 요거를 누르면 본인의 오부제 맞는지, 그 다음에 순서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어디 간다? 신청 페이지가 따로 있지 않고 각각의 카드사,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카드사 그 홈페이지에 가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거 꼭 구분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부터는 우리 여정 가족님들만 남아 계십시오. 예, 여정 가족님들 질문 주신 거 좀 속 시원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런 질문 주셨습니다. 신불자들은 카드가 없는데, 그죠? 카드 없죠. 민생회복지원금, 이거 카드로 받아야 되는데 카드가 없어요. 나는 카드로 신청하고 싶은데 그럼 돈을 어디서 받냐 이거예요. 그죠? 지원금 어디서 받냐?
자, 그 답을요, 우리 미선조님께서 물론 다른 내용이지만 여기서 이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미선조님께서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항상 빠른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저는 대전 동구 주민이에요. 그래서 주민센터 갔습니다. 그래서 지역사랑 상품권 신청하려고 갔더니 신용불량자나 거동이 어려우신 주민센터에서만 신청 가능하고 오프라인은 안 된다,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다 합니다. 그래서 예상이 됐어요. 주민센터 가시면 당연히 엄청나게 몰리겠죠, 사람들이. 그러니까 지금 주민센터에서는 신용불량자나, 우리 제 신용불량자나 온라인이 안 되니까 카드가 없잖아요. 그럼 무조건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받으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동사무소 가는 거예요, 주민센터. 그 다음에 거동이 어려우신 분들, 이런 분들이 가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엄청나게 몰리니까 딱 이런 분들만 지금 받고 있다고 해요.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현재 상황. 그러니까 이분 미선조님께서는 답답한 거죠. 나는 온라인이 어려워서 오프라인 가려고 답은 없잖아요. 답이 뭡니까? 동사무소밖에 없어요. 답이. 오프라인은. 아니면 그 카드사 은행에 가셔야 되는데 난 카드가 없고, 또 예를 들어서 그럼 어떻게 돼요? 뭐 동사무소밖에 없죠. 주민센터밖에 없는 거죠. 그랬더니 갔더니 신용불량자나 거동이 어려우신 분만, 물론 뭐 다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몇몇 주민센터는 이렇게 운영되고 있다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사람이 너무 몰리니까. 예. 그래서 이제는 미선조님께서는 지금 답답해하시고 계시는 거고, 보시면 아시겠죠? 우리 이제는 미선조님의 얘기를 들어보면 황자님의 질문의 답은 아시겠죠? 아, 주민센터 가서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받으면 되겠구나. 아시겠죠? 우리 미선조님은 답답하지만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 이게 그러면 온라인으로 뭐 자기 행정동 주민센터에서 안 받아준다는데 그 온라인으로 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을 어제 영상에도 알려드렸고요. 이제는 내일에 올려드릴 겁니다. 내일 이제 카드사에서 하는 방법. 아시겠죠? 요거 여러분 좀 체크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타 지역에 주소가 있는 사람은 주소지에만 쓸 수 있나요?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내가 지금 타 주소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사는 곳과 내 주민등록에 있는 주소지가 다른 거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내 주소지 따라 가겠죠, 당연히. 내가 사는 곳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그곳에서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그렇게 돼 있어요. 서울시면 서울시, 도면 도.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행정동, 행정지역에서 내 주소지가 있는 행정지역에서 쓸 수밖에 없다라는 거. 타 지역은 안 됩니다. 공문에 써져 있으니까. 아시겠죠?
자, 요거는 부담경감 크레딧을 질문 주셨어요. 부담경감 크레딧. 이말순 우리 여정가족님께서 부담경감 크레딧입니다. 이거 민생회복 소비쿠폰 얘기 아니에요? 교수님, 저는 집합 건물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관리비가 이제는 고지서로 나오겠죠. 이렇게 집합 건물에서 내니까 관리비 내역 해갖고 받아갈 겁니다. 그죠? 관리단에서. 집합 건물 경우 관리비 안에, 그렇죠. 관리비 안에 이 전기세와 수도요금이 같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경우는 지원받을 수 없다고 하네요. 알아보니. 자, 요거, 요 말 틀렸어요? 맞았어요? 틀렸죠? 지원을 받을 수가 없다. 아니요. 신청해서 50만 원은 받을 수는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어요. 예. 내가 쓰는 건 나중 일. 그러니까 제가 자꾸 강조드리는 게 이것 때문에 그래요. 강조드리는 이유가 대부분 이렇게 생각해요. 야, 내가 집합 건물이고 관리비 안에 전기세 수도금 나오니, 아, 나는 알아보니까 지원금 받을 수 없다고 안내를 한대더라. 뭐 다른 유튜브에서 그런 얘기 한대더라. 이거 틀려요, 맞아요? 아니라니까요. 받는 거는 받습니다. 내가 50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 다음에 쓰고 안 쓰고는 그 나중 문제입니다. 요 문제는 나중 문제인 거예요. 지원을 받습니다. 일단 지원을 받아요. 받습니다. 50만 원 받으세요. 일단 받은 다음에 내가 집합 건물에 관리비 나오는 거, 그럼 내가 이걸로 차감이 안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일단 50만 원 받아놓은 다음에 그때 가서 고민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예 지원을 안 하신다니까? 그럼 50만 원은 딴 사람한테 가는 겁니다. 우리 이런 분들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잘못된 정보가 너무 많이 돌아갔고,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너무 예측이 되니까 계속 강조드렸던 겁니다. 일단 신청하세요. 제가 신청하는 방법 알려드렸죠. 일단 신청하십시오. 조건만 되면 3억 원 이하, 내 매출이 연 3억 원 이하, 그 다음에 5월 1일 이전 창업자 조건 되죠? 오케이, 신청. 신청. 그럼 50만 원 그럼 들어와요, 일단. 그런 다음에 쓸지 말지 나중일 그거는. 받을 수 있는 방법 받는다니까요. 예, 50만 원 받으십시오. 받으세요. 그런 다음에 내가 이런 케이스, 집합 건물이나 관리비에서 전기 수도 요금 나가는 거는 그건 나중일이에요. 나중일. 그리고 쓰는 방법, 그리고 여기에만 쓰라고 있진 않죠. 여러분 4대 보험료. 4대 보험료 낼 수 있어요. 그걸로 내면 되죠. 4대 보험료. 저는 4대 보험료 안 내는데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누누이 설명드렸어요. 요거 알아서 쓰는 방법 제가 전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말하기가 좀 어려워서 다시 한번 설명 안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좀 예민한 문제라서 제가 어떻게 써야 되는지는 그 전 영상 다 보십시오. 다시 한번 설명 안 해드린다고 말씀드렸거든요. 이게 너무 예민한 문제라서 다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결론적으로 지원 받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런 분들 꽤 많으세요, 지금. 우리 시니어 소상공인 분들 중에서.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아 계시고요. 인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입니다. 오늘 민생회복 소비 쿠폰 첫날이죠. 그 다음에 공공크레딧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소상공인은 공공크레딧 50만원, 민생회복 소비 쿠폰 15만원, 아니면은 뭐 비수도권 같은 경우는 18만원이죠. 아니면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은 5만원씩 더 나와잖아요. 그분들은 20만원이잖아요. 그러니까 꽤 큰 돈입니다. 둘 다 받을 수 있어요, 소상공인은. 그렇기 때문에 정보가 없어서 못 받는 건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구독하셔서 명확하게 정보를 받아보시기를 좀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민원82 사이트 가셔서 계속 지난 정보들 계속 보시고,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절대 여러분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받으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자, 계속 여러분 중요한 정보 올라가니까요. 계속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의 경제비서입니다. 오늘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 여러분 시작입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여러분 오늘 내용 너무 중요해서 제가 진짜 <laughs> 여러 번 영상 찍었습니다. 예, 계속 저도 일을 하다 보니까 막 촬영하는데 전화 걸려오죠. 제 일이 있다 보니까 막 교수님께 전화 오죠. 뭐 일 때문에 전화 오죠. 막 그러다 보니까 막 정신이 하나 없어갖고, 그래도 이 상황에서도 이렇게 바쁜 상황에서도 여러분께 정확한 정보 드리기 위해서 또 열심히 또 촬영하고 편집하고 여러분께 정보 드립니다. 여러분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런 마음 하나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이번 한 주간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이나 여러분이 하시는 모든 일 다 잘 되시기를 이렇게 기원해 보겠습니다. 자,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